어, 기분이 어떠세요?
네, 어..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네, 든든한 마스터님들 덕분에 우리 연습생
아, 뭐야?
뭐야 이거?
우와.
오, 정우 되게 잘 만들었다. 감동이다 이거.
어, 너무 고맙다.
와, 너네 연습해야 되는데 뭐 이런 걸 다 준비했대.
고마워.
유진이 케이크 되게 이쁘게 만들었는데
또 있어?
고마워.
아니 지금까지 우리가
임시 킬링 파트 누구지? 하게 됐습니다. 오, 눈빛 좋아. 우리 사이 너무 잘한다. 오, 잘하는데? 잘한다. 유진이 춤 잘 추네. 아, 근데 춤도 그래요.
우리 제이 어떤 놈이야?
한빈이구나, 한빈이.
아, 진짜로? 아이고.
킬링 파트가 지금 누구야?
아.
이 또한 성장했구나. 오. 오.
음. 오케이. 아유, 너무 잘한다.
아, 얘는 왜 이렇게 잘하냐?
너무 잘한다.
아, 지금까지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했던 적 있나?
진짜. 근데 너무 똑똑하다고 느껴지는 게
이렇게 걱정 안 되기도 참. 그래 똑같아. 어. 연습 과정을 토대로.
나 캠든.
아, 그리고 우리가 가장 빛나게 성장한 연습생을 한 명 뽑겠다고 했잖아.
최종 평가 후에.
오, 선물 있어. 상품이 있어. 한 한빈인데 박한빈 연습생. 저는 한빈이. 본인이 욕심을 부릴 수도 있었는데 그거 다 양보해가면서.
저도 한빈.
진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거야.
는 무조건이야. 잘 안 풀리면 찾아와. 내가 키울게.
마스터님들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제로 베이스 원, 케플러, 그리고 피에이치 원.
네, 감사합니다. 최용전, 최영준 마스터님. 네, 마스터님은 무대를 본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예. 최윤자입니다. 예.
죄송합니다.
아, 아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일단 너무너무 감동적인 무대였어요. 그, 이제는 춤과 노래에 이어서 무대에서 여유까지 있어버리는, 이제는 사실 연습생으로 보, 안 보, 안 봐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무대들도 너무 기대되고 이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고 정말 정말 빛나는 무대였습니다. 여기까지 최윤자였습니다.
최영준 마스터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
어, 네. 일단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